연애하다 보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의 인생을 조금씩 갉아먹는 여자가 있습니다. 처음엔 설레지만 결국 일도 무너지고 정신도 무너지고 인생 자체가 무너져 버리죠. 안녕하세요. 루팡 리셋입니다. 저는 루팡 리셋이라는 이름으로 연애, 재회, 심리 상담을 해왔고 수많은 케이스를 통해 이런 위험한 패턴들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만나면 인생이 망가질 수 있는 여자 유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 블랙홀형입니다. 이 유형의 특징은 간단합니다. 절대로 만족을 못한다는 거죠. 처음에는 단순한 확인에서 시작합니다. 왜 답장이 늦었어요? 오늘 뭐 했어요? 나 사랑하는 거 맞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요구는 커지고 당신은 점점 사랑하는 연인이 아니라 그녀의 감정 관리자가 됩니다. 아무리 맞춰줘도 채워지지 않고 오히려 요구는 끝없이 늘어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많은 분들이 이 유형 때문에 삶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직장에서 집중도 못하고 친구, 가족, 관계도 다 끊기고 결국 본인 삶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감정 블랙홀의 무서움입니다. 두 번째는 파괴적 프레임형입니다. 이 유형의 여성은 대화에서 항상 주도권을 쥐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대를 깎아내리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당신은 왜 항상 부족해요? 아직도 그런 것도 몰라요? 역시 원래 그 정도네요. 이런 말들이 장난처럼 반복되면 듣는 사람의 자존감은 서서히 무너집니다. 처음에는 농담처럼 넘기지만 나중엔 스스로 내가 못나서 이런 대우를 받는 건가? 하고 의심하게 되죠. 결국 관계의 주도권은 상대에게 완전히 넘어가고 본인은 심리적 감옥 속에 갇히게 됩니다. 실제로 루팡 리셋 상담에서 이 유형 때문에 수년 동안 자존감을 잃고 살아온 분들을 많이 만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숙주형 기생체입니다. 이 유형은 아주 교묘합니다. 처음에는 늘 사랑을 핑계로 접근합니다. 사랑하는 사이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지. 내 상황 좀 이해해줄 수 있잖아. 하지만 결국 당신의 시간, 돈, 사회적 자원까지 흡수해버립니다. 그리고 관계가 끝나면 남는 건 당신의 상처뿐이고 그녀는 이미 다른 곳에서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죠. 사랑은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 유형은 상대방의 삶을 빨아먹는 기생관계일 뿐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인생을 망치게 만드는 여자 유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감정 블랙홀형, 끝없이 감정을 요구하는 여자. 두 번째, 파괴적 프레임형, 끊임없이 상대를 깎아내리는 여자. 세 번째, 숙주형 기생체, 자원을 빨아먹는 여자. 이건 단순히 연애가 힘든 수준이 아닙니다. 제가 루팡 리셋에서 수많은 케이스를 보면서 느낀 건 이런 관계는 결국 삶 전체를 무너뜨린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지금 말씀드린 유형과 닮은 관계 속에 계신가요? 그렇다면 반드시 지금 선을 그으셔야 합니다.